아재의 서재.
서유기 15번째로 마지막이셔.
맙소사! 여기부터 서천이다!
우와, 진짜 도착한 거야? 14년 만이네. 오, 어떡해, 눈물 나.
다들 정말 고생 많았다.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서천 천축국, 그토록 바라던 땅에 도착했다. 산 아래는 도 닦는 사람들이, 또 숲속에는 경을 읽는 자들의 목소리가 넘쳐나네. 클래스가 다르긴 다르구나.
어? 뭐야? 또 강의 있으셔? 아이고, 뭐 하나 쉽게 가는 법이 없으셔.
어서 오시오. 오래 기다렸습니다. 나는 영산에 머무는 사공이요. 가는 길이 같으니 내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르신. 역시 서천에 오니까 다르네. 자자자, 얼른 오르자.
헐, 배 바닥이 없네. 물이 찰랑찰랑. 근데 괜찮네. 투명인가?
<laughs> 바닥은 없지만 아주 안전합니다. 광풍과 거센 파도에도 끄떡없죠. 자, 다 오르셨으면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영산입니다. 뇌음사로 가시면 석가여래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동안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어? 뭐야? 갑자기 사라지셨어? 우리가 석가여래 만나러 가는 건 또 어떻게 알지?
어? 몰래 카메라인가?
저분은 접인불자라 불리신다. 영접을 담당하시는 분이야. 사부님을 모시러 오신 거지.
그런 것이냐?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 부처님. 자, 이제 어서 뇌음사로 가서 석가여래를 뵙자.
어? 아이고, 눈부셔. 저분이 석가여래시셔구나.
자, 모두 석가여래께 절을 올리자. 제자 3장, 동토 대당나라 황제의 명으로 이곳 서천에 참배하여 진경을 구하러 왔사옵니다. 부처님께서는 크신 은혜를 베푸시어 중생을 구원하게 해주십시오.
어서 오너라. 그간 고생이 많았다. 내 너희에게 내려줄 진경은 모두 35부, 15,140권이다.
천하의 천문과 지리, 인간과 짐승, 화목과 기용, 인사 등 기록되지 않은 것이 없다. 진경을 통해 고뇌에서 초탈하고 재화를 극복하는 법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돌아가 불경을 전파하고 이를 절대 가볍게 여겨선 아니 되느니라.
명심하겠나이다.
아난과 가섭은 진본 경전을 내오라.
이야, 저 사람들이 불경에 나오는 아난존자, 가섭존자구나. 그런데 경전을 내주는 손길이 어쩐지 좀 아까워 보이는데? 삼장법사님, 저분들 마음 바뀌기 전에 어서 어서 받으시지요. 옳지, 옳지.
귀한 경전을 주시어 감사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8대 금강은 삼장법사 일행을 모셔다 드려라. 8일 이내에 데려다 주어야 할 것이야.
예. 자, 어서 이 구름 위로 오르시지요.
부처님, 드릴 말씀이 있어 왔습니다. 당나라 승려 일행이 경전을 구하려면 81가지 어려움을 겪도록 되어 있는데 아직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뭐라? 관음이여, 그걸 어찌 이제 얘기하는가? 8대 금강이 삼장 일행을 데리고 벌써 동토로 출발했다. 네가 가서 빨리 한 가지 고난을 더 겪게 하라.
듣는 드라마 데이터 무제한 서유기 마지막 하려고 했는데, 아, 치사하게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아이 참 진짜 이거 다 된 줄 알았는데. 아무튼 참 빠르기도 하다. 관음보살 벌써 구름 위로 날아가서 쑥덕쑥덕 하는데, 아이고, 이번엔 또 어떤 고생길이 열리려나. 아이고.
금강수 보살, 이대로 가면 저들이 성불하기 어렵습니다. 어서 모자란 고난 한 가지를 더 겪게 하세요.
그래요. 그럼 지금 이 순간부터 구름을 철수시키겠습니다.
뭐야? 나 잘못 들은 거지?
아니, 갑자기 왜 이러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사부님, 제 손을 잡으세요.
오공 덕분에 살았다. 아니, 대체 무슨 일이냐? 다들 무사한 게지?
예, 사부님. 아유, 엉덩이 아파. 근데 무슨 착륙을 이렇게 하셔?
아, 그러게. 조종사가 초짠가? 어우, 여기저기 쑤셔요, 사부님.
그래, 고생했다. 그래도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 아니냐. 경전도 빠짐없는 것 같고.
아이, 벌써 당나라에 도착한 것인가?
당나라는 아직 멀었어요.
야! 여기 통천하야!
아이고, 스님, 스님, 여기입니다, 여기요.
아니, 자라 영감, 아직 계셨소?
<laughs> 스님을 기다리느라 몇 해를 여기 있었는지 모릅니다. 드디어 이렇게 만났군요. 이번에도 제가 통천하를 건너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들 인연이 참 깊기도 하오. 정말 고맙소, 자라 영감.
<laughs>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자, 어서 제 등 위로 오르시지요. 자, 스님. 부처님을 뵈면 제가 언제 인간이 되는지 여쭤봐 달라고 부탁드렸었는데 뭐라 하시던가요? 대답을 기다리느라 몇 해를 이곳 통천하에서 지냈습니다.
오마나, 아유, 맞다. 아이, 자라 영감. 그러니까,
아니, 뭐요? 보아하니 물어보지도 않은 게로군. 신의가 없는 분이셨군요.
아이, 영감님, 그게 아니라 사부님이 경전 구하시느라 너무 바쁘셔서 여쭤볼 새가 없었던 거예요. 지금 제가 가서 여쭤보고 올게요. 얼마 안 걸려요.
됐다! 니들이 자라맘을 알아? 통천하에 가라앉아서 잠이나 자라! 에이씨!
아니, 이건 또 뭐셔?
아유, 자라 영감 단단히 삐쳤네. 거대한 몸을 휙 비트니 아이고, 다 쏟아진다. 저 경전 다 졌네. 아유, 어째 저걸 어째. 이런 걸 도로아미타불이라 하는 거로구나.
아주 사부님, 꽉, 날 꽉 잡으세요.
오공아, 경전부터 챙겨다오.
아유, 통천하에 몇 번을 빠지는 거야. 내가 아무리 물귀신이어도 다이빙은 즐기지 않는단 말이야.
아유, 어제 정말 지치셔. 사부님, 그래도 경전은 다 그대로 올렸어요.
아휴, 내가 약속을 지키지 못해 이렇게 되어 미안하다. 어서 어서 경전을 꺼내 말리자.
아이, 강풍이다 얘들아. 어서 경전을 붙잡아.
돼지 날아가겠으시오.
어휴, 바람은 또 왜 부는 거야? 어우, 스트레스 받아.
자, 다들 꼭 붙들고 있거라.
관음보살, 이제 저만 하면 됐지 않소?
예, 이제 81가지를 채웠다 할 수 있겠습니다.
바람을 거두어라! 일행을 다시 태워 당나라 장안으로 간다!
아이고.
이거 뭐야? 누가 우리 미워하는 거 맞지, 그치? 무서워.
자식, 쫄고 그러셔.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경전이 다 말랐다. <laughs>
아, 법사, 고생했어. 이제 81가지 고난을 모두 마쳤으니 다시 당나라로 갑시다.
금강수보살님, 영문을 몰라 난감하던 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뭐야? 병 주고 약 주는 거야?
아, 잔말 말고 얼른 타자. 아차!
한편 여기는 당태종이 사는 궐안.
폐하, 서천에서 사람들이 오는 모양입니다.
오호, 그러하냐. 드디어 삼장법사가 오는 모양이구나. 어서 맞이하여라.
소승 삼장 폐하를 배웁니다.
나의 아우여, 너무도 반갑구려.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느냐.
폐하께서 염려해 주신 덕분에 무사히 다녀왔습니다. 폐하, 이 진경은 성안 사원 중 가장 정결한 안탑사에 보관하는 것이 좋을 듯 하옵니다. 원본을 깊이 간직하시고 따로 부본을 등사에 널리 뜻을 전하소서.
여부가 있겠느냐. 내 너의 말을 그대로 따르마. 여봐라, 안탑사의 진경을 복원하고 잔치를 열어 이들을 극진히 대접하라. 과연 안탑사는 정결한 사찰이다. 이복의 삼장, 청정한 도량에 오니 마음이 경건해지네. 자네가 불경을 좀 낭송해주겠나?
폐하의 말씀을 어찌 거역하겠습니까?
잠시 후 진경을 손에 정성스레 받들고 경을 읽으려 높은 대 위로 오르는 삼장. 안탑사의 모든 사람이 숨죽여 삼장의 목소리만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그때
삼장법사는 들으라. 경전을 그곳에 놓아두고 어서 나를 따라 서천으로 돌아갈지어다.
금강수 보살의 말이 끝난 순간 삼장법사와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과 백룡마까지 일제히 하늘로 솟구쳐 올라간다. 당태종과 신하들은 넋을 놓고 하늘만 바라보더니 일행이 사라져간 곳을 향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감동의 참배를 올리는데,
내 너희를 영산으로 다시 돌아오게 한 것은 직을 내리기 위함이다. 삼장법사, 그대는 전생에 나의 둘째 제자였다. 경솔한 행동으로 동녘 땅에 태어났지만 고초를 겪고 진경을 전하는 공을 세웠으니 이제 그대를 전단 공덕불로 삼아 내 곁에 두겠노라.
자비로우신 부처님, 가무파나이다.
손오공은 듣거라. 그대는 사악한 성질로 천궁을 소란케 한 죄가 커 오행산에 눌려 있었으나 선한 마음으로 돌아와 끝까지 요괴를 다스린 공이 크므로 투전승불로 삼겠다.
감사합니다, 부처님.
저팔계는 듣거라. 그대는 본디 천강의 신 천봉원수였다. 술기운으로 선화를 희롱해 비천한 돼지의 몸으로 태어났으나 삼장을 도와 큰일을 이뤘다. 허나 아직 게으르고 식탐과 색정이 크니 공가를 참작해 정단사자에 봉한다.
소인 저팔계 석가여래의 뜻을 받습니다.
사오정, 그대는 반도회 때 파리잔을 깨트린 죄로 좌천돼 유사하에 떨어져 물귀신 짓을 일삼았으나 삼장을 받들어 어려운 일을 마친 공이 크므로 금신나한에 봉한다.
감사합니다, 부처님.
백룡마여, 14년을 하루같이 삼장을 태워 서천으로 온 공이 크다. 전생 불효의 죄를 사하여 팔부천령으로 삼는다.
자, 모두 석가여래께 절을 올리자.
네. 아니, 손오공이 장난꾸러기야. 뭘 하는 게냐? 어서 절을 올리지 않고.
아, 그야, 관음 보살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화근이 아직 그대로기 때문이죠.
화근이라니.
제가 그동안 이 머리띠 때문에 고생이 오죽 많았습니까? 사부님이 주문만 외웠다 하면 머리가 아파서 죽을 뻔했다니까요. 보살님이 한번 해보시라고요. 얼마나 아픈데요.
하하하하. 손오공아, 너는 이미 성불의 부처가 됐는데 너를 속박할 머리띠가 세상 어디에 있단 말이냐?
예? 어? 어? 머리띠가 없어졌네?
아싸비야! 앞으로 머리 깨질 일은 없겠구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처님!
이렇게 긴 여정을 마친 삼장법사 일행은 마침내 동방의 불경을 전하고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되었다. 고비고비마다 포기하고 싶던 진리의 길, 마음을 굳게 하고 다 함께 맞서 싸워 이겨냈으니 이 얼마나 큰 보람인가. 깨달음을 구하는데 지름길은 없다는 말을 다시 한번 되뇌며, 자자, 다들 기운 내시라. 오늘의 어려움도 다 내일을 밝히는 등불이 아니겠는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